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개성 넘치는 연보라 랜드웨이 맥길 유니콘 42 롱보드로 짜릿한 라이딩을 시작하세요. 스트랩과 T툴까지 완비된 완벽한 세트가 당신의 즐거운 보드 생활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쉥켈 스위스비기뉴 롱보드로 멋진 라이딩을 시작해보세요. 캐나다 메이플 T 공구와 가방까지 완벽 구성된 우드블랙 세트가 103,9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스케이트보드를 위한 완벽한 선택. 사라코 스케이트보드 가방으로 멋진 스타일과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워터본 서프아답터 블랙 서프 스케이트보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부드러운 주행감과 멋진 디자인을 경험하세요. 지금 69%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당신의 서핑 감각을 깨워보세요. 1위입니다. 베스트그립 그립테이프로 더욱 즐거운 게이밍 경험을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으로 UMPC, 레트로 게임도 신나게 즐길 수 있어요. 화이트 색상으로.